八塚滝。
야스가 다이스키. 아니, 내 나름대로의 외우는 방법이에요. 어허.
ビシテン。
이름 외우기 어려우니까.
磯根三国。
이 손에 미끈이.
四つ身和道。
와주고 나두. 진타 맞추면은 걸림? 어, 어 뭐야, 왜 죽어? 너 왜 진타에 죽어?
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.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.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슬픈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
섹스하는 꿈을 꿨어요.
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?
그 꿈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이죠.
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
한 달 뒤, 두 달 뒤. 그때 체험판에서도 마가도를 못 잡으셨지. <laughs> 조용히 해!
저만의 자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어, 방송 지금 보시면서 구매하십시오.
이 상황에서도 재밌어 보여요. 게임 재밌겠어요.
이거는 백 퍼센트 무조건 매진됩니다. 지금 예약 판매
너무 재밌어 보여요.
예약 판매 중이고
재미있겠어요. 이 알바가 이게
용조정 한번 보여주자. 어차피 못 잡는 거 지금. 자, 저희만 판매하는 거 아니지만 저희 매장에서 구매를 하시면 스틸 케이스를
재미있어 보입니다.
틀어 조해금을 걷는 현장에 와 있습니다.
장례식인가요? 축제인이라! 국악을 올려라! 국악은 어디 있느냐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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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
아저씨 차징할 때 인고 소리 내주세요.
응? 인곳, 인곳, 인깃! 됐어? 어어어어어, 어야, 어야, 이제 가면 언제 오나, 어야, 어야, 왜 제어판에다가 태클을 한 거야? 아이보!
오겐키 데스까 이보. 아따시 아따시 고멘네. 트롤질 이빠이 이빠이 스루데 고멘네. 월드는 태클해도 기절 안 걸리지. 그러니까 이 소리를 할 거 아니야. 생각을 좀 해봐, 생각을. 어? 이 얘기를 왜 하겠어? 이전엔 안 걸렸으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. 오! 해응 점박이 무당벌레. 해응.
やったー、まだ攻めんで。
야따! 슈퍼 굳히기 볼 수 있다!
決まった。
야, 너는 슈퍼 굳히기 없니? 야, 너도 슈퍼 굳히기 좀 가져와봐. 봐봐, 메다 찍기 하게 돼 있다고. 오! 슈퍼 굳히기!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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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
やったね。
사승가 와명선주.
アメイ戦争。カエル やセミの鳴き声のように意 味のない話 し合いや文章のことだよ。
개구리나 매미의 울음소리처럼 의미 없는 대화나 문장을 말해. 너희도 말을 할 때는 항상 잘 생각해서 하도록 해.
みんなもちゃんと考 えてから言葉を発信しようね。
<laughs> 야, 정말 어려운 욕이다. <laughs> 아, 자꾸 누가 와명선주를 아. <laughs>
うまく狙えましたか？
기가 막히게 뽑아줄 테니까 기다려봐.
自動で動きます。
아니, 이게 말이 돼?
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아니, 혹은 강화납도도 다른 게 있고 헌팅 엣지도 다른 게 있고 그 아우, 헌팅 엣지 얘기만 하면 그냥 알러지가 올라오네. 아이씨.
이십 년 전부터 십덕감성이 있었구나.
조용히 해! 씹덕만 리듬 게임 하는 거 아니라고! 조용히 해! 왜 씹덕만 리듬 게임을 할 거라고 생각하지? 어? 좋은 노래가 얼마나 많은데. 어?
오, 옛날에 돌아온 느낌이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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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돌아왔어. 이제 재미없어. 그만해. <laughs> 이제 그만해. 이제 찐, 찐따 특징이야 그거. 그만해. 부담 멈춰. <laughs> 멈춰. 멈춰. 드림 요구 멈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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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하면 기절하잖아 이 개새끼들아. 가자. 헌팅했지. 오라. 뭐 없네. 오, 그렇지. 아이, 더 이상 예전에 그 불친절한 쓰레기 게임이 아니라고. 어디 가냐? <laughs> 이거 왜 안 올라가? <laughs>
주려주던 수양산으로 가오리까. 아따 이놈아, 내가 니 끝까지 일러주랴. 소리 말고 쑥 꺼져라.
왜 싱크가 맞냐? <laughs> 오, 어디 가냐? 내려와. 내려와 주세요. 분노했으니까 내려오겠지? 꺼져! 어디를 도망가? 어디를? 하지마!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냐? 어, 위험해! 건랜스 간파배기! <laughs> 우와! <laughs> 아! 우와! 야! <laughs> 오이! 어? 꿀 가져가! 벌꿀을 도둑 맞았습니다. 먹는다! 이 새끼! 야! 내 꿀! 날아다닌다. 아니 얘들아! 아니! 아니!
풍타노트는 일반적인 무기에게 팁을 주는 노트인가봐요.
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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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케이, 끊었어! 오, 자. 우와. 기절하겠다. 오, 뭐야? 아니, 이건 아니, 씨! 돌아보네. 빠! 아! 아! 이것이 기술이지. 오케이! 기가 막힌다. 역시 대시 브레이커야.
와, 타격감 개쩔어.
안돼. 그만 즐겁자. 안돼. 안돼. 나 맘 잡고 다시 오늘 대검업 시작했는데. 아이씨. 아이, 다른 무기 시키지 말라니까. 우와. <laughs> 이건 또 뭐야?
에스아르 콜렉트 콜입니다. 상대방을 확인하세요.
아이보! 오겐키 데스까 아이보! 아타시! 아타시 고멘네? 스롤지 이빠이 이빠이 스로.
통화를 하시려면 일 번, 수신 거부를 하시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.
아, 난, 아, 난 내가 했는데도 왜 이렇게 웃기냐? <laughs>